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뽑기가 드디어 열렸습니다. 오늘도 바로 뽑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일이 있어서 바로 뽑지는 못했어요. 그럼 <laughs> 바로 뽑을게요. 티켓도 주는지 모르겠어요. 아래 티켓이 있기는 했는데 이게 확률이 낮다고는 <laughs> 하는데 정말 구린 조합이었네요. 확률이 낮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스카우터를 보면 안 뽑기가 어려운 크리스마스 뽑기인데 사실 곧 스텝업도 열려가지고 최소 200개 정도는 남겨놓고 싶은데 왠지 탕진하게 <laughs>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<laughs> 뽑기는 완전 똥, 똥, 똥. 오! 티켓 준다! 대박! 오, 게다가 두 번째 뽑기도 40개네요. 오, 괜찮네. 그 말은 탕진하겠다는 뜻이죠. 근데 스카우터가 너무 많아서 구린 페스케가 나올 수도 있겠어요. 그래도 아무것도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. <gasps> 대박! 저 이걸 노리고 있었는데, 와! <laughs> 대박! 저 이거 지금까지 코인으로 교환한 거 한 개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저 처음 나온 거예요. 와, 감사합니다. 진짜 완전 대박! 진짜 감사합니다. 역시 착하게 살면 복이 오나 봐요. 네, 산타 할아버지께 선물을 받은 것 같습니다. 와! 와, 엘 오반찬! 어서와! <laughs> 그러면은, 오! 대박! 어머나! <laughs> 이거 확정 모션 너무 좋은데요? 어머나! <laughs> 이럴 수가. 혹시, 이거일까요? 페스케 또는 LR 확정이라고 알고 있었는데, <laughs> 웬 똥부로리 밭이네요. 네, 이걸로 끝일 것 같습니다. 똥부로리 밭. 요번엔 좀 아쉽네요. 이렇게 반다이가 밀당을 하나봐요. 부탄을 딱 보여준 다음에, 이거 합체하겠다.
오! 오! 아까 베지트에서 좋은 결과가 나왔는데 지금 코인으로 개방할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. 코인으로 만약에 못 기다리고 개방했으면 이 개방이 됐겠네요. L5반천 얘기입니다. 와, 진짜 떨리네요. <laughs> 당연히 이미 풀잠, 풀개방, 극한까지 다 완료돼 있고요. 이렇죠. 이러니까 다 똥뽑기라고. 티켓을 한번 볼까요? 티켓이 <clears throat> 티켓 9개면 또 뽑게 만드네. 그러면 뽑아줘야지. <laughs> 너무 멋있다, 진짜. 진짜 너무 멋있죠. 5주년 캐릭터들이 저는 아직도 지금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. 똥조합. 한 사이클만 더 하겠습니다. 두 사이클만 딱 돌리고, 그리고 티켓은 일단은 킵할게요. 연뽑만 하고. 그랬다가 또 뽑을 것 같은데. 그냥 저는 뽑기 자체가 재밌어가지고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다들 그러시죠? 이 폭렬의 가장 큰 메인 컨텐츠는 뽑기, 역시 뽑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아까, 쩔이 나오는 줄 알았는데. 근데 여기는 진짜 스카우터가 너무 많아가지고 스카우터 캐릭터 확정이어도 좋지가 않아요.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. 그래도 가시면 똥 스알 3개만 나오겠지. <laughs> 갑자기 부정적이 됐어요. 아까 딱 한 사이클로 끝냈어야 진정한 승리자가 <laughs> 됐을 텐데. 이런. 오! <laughs> 대박! 와, 이게 뭐야! <laughs> 이게 <laughs> 어머, 이게 웬일이에요? 저는 그냥 승리자였습니다. 저는 한 번 더 뽑기를 잘했어요. <laughs> 와, 이게 방입니다. 이게 방, 여러분. 와, 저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뽑은 게 드디어 여기서 다 뽑히나 봅니다. 지금 조합에다가 고래대 오아리다의 긴 에네르기파 이래놓고서 똥캐 줄 수도 있죠. 스카우터가 그러니까요. 그래도 5주년 안 나오나? 5주년 오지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5주년 오지터. 제가 1개방이거든요. 그래서 로제 당연히 풀잠인데, 제가 로제가 맨 처음 나왔을 때 제 단뽑으로 <laughs> 뽑았었거든요. 에이, 그래도 L 오반촌 2개 나왔으니까 저는 만족합니다. 이제 용석은 조금 뭐, 오! 17호, 18호! 그러니까 여기가 스카우터가 많으니까 안 좋으면서도 또 좋은 게 이런 조합이 많이 나오니까 좀 설레는 맛이 있잖아요. 그 설레는 맛은 있네요. <laughs> 이거 지금까지 하나도 안 나왔으면 설레는 맛이고 뭐고, 뭐야 이거 장난해? <laughs> 장난? 와, 진짜. 이래놓고서 슈퍼 17호 나오면 진짜 레전드겠어요. 근데 나오면 안 돼. 레전드 안 해도 괜찮으니까. 와! <laughs> 펩시다! 와, 펩시 개방! 펩시 개방! <laughs> 여러분, 저 진짜 미쳤어요. 아니, <laughs> 이거 진짜. 저 역사상, 이 헬파이트 씨 몇 개째 나오는 거야. 저 <laughs> 역사적인 <laughs> 수준의 뽑기인데요? 이거 너무 잘 나와서 한 번 더 해볼까? 너무 잘 나오니까. 5주년 캐릭터 좀 개방하고 싶은데. 진짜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저를 <laughs> 이렇게 응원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뽑을 수 있었어요! 5주년 오지터까지 나오면 대박이겠지만 그건 욕심이겠죠? 어차피 비루스 있어도 신캐가 없으니까 시간 돌리기는 없겠죠, 어차피? 진짜 저 이거는 역사에 <laughs> 남을, 이쁜이 채널의 역사에 남을 뽑기가 됐어요. 지금, 아니, <laughs> 진짜. 에이, 티켓은 이렇게 한 번만 더 해서 티켓 연뽑하고 끝낼까요? 근데 그러면은 또 그럽시다! <laughs> 200개야 금방 모으겠죠. 200개 해서 한 사이클만 돌리고, 이제 그만하라는 소린가? 근데 괜찮습니다. 아직 티켓이 남았으니까요. 저에게는 아직 그래도 티켓이. <clears throat> 그리고 벌써 3LR이 나왔으니까. 이래 잘 나오네요. <laughs> 이거는 진짜 완전, 완전 똥뽑이었고요. 티켓이 돈 주고 사는 티켓이 나왔겠죠? 지금 그래서 진짜 이 오지터 개방하고 싶은데, 근데 저 코인 안 나오면 코인으로 그냥 개방하려고요. 왜냐면 제가 어?
코인 안 써도 돼? 진짜? <laughs> 왜냐면 제가 원래 L5만천을 위해서 코인을 아껴두고 있었는데 L5만천, 오, 깨졌어. 오! 한 번 더 깨졌어. 푹신푹신. 아, 좀 설레는데요? 아, 베지트! <laughs> 와, 여러분, 저 베지트 풀잠입니다. <laughs> 그때 제가 몇천 개 모아놔가지고, 그때 용석 다 썼었거든요. 와, 이번 뽑기 진짜 끝까지 대박이네요. 아, 너무, 너무 짱인데요. <laughs> 이게 이번에 조금 확률을 조정을 한 건지 아니면 제가 갑자기 <laughs> 이상하게 잘 뽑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거 단뽑 해볼까요? 아니, 근데 제가 또 뽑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킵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, 저 정말 <laughs> 인생 뽑기인데요. 인생에 남을 뽑기를 했습니다. 와, 이거 5주년 베지트? 이거 코인 개방해야겠다. 그리고 펩시 개방했어요. 펩시 좋더라고요, 써보니까. 그리고 근로제, 얘는 필요 없고요. 이미 풀개방이라서. 아, 이게 2장 나왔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슈퍼 17호도 이미 다 풀잠이었고, 여기 얘네 브로리 2마리는 필요 없고요. 다 풀잠이니까. 아, 엘 오반천이 한 장 더 나왔습니다. 여러분, 잘 나올 때는 계속 뽑는 것도 괜찮나 봐요. 저, 아우, 진짜 이렇게 잘 나온 적이 진짜 처음이라 너무 당황스럽고도 너무 좋은데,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 어차피 이제 새해 되면은 스텝업 뽑기 나올 거로 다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스텝업 뽑기는 어쨌든 LR이 한 개는 확정이니까 한 개 이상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스텝업 뽑기를 위해서 너무 많이 쓰지는 마시고 좋은 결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좀 그래도 많이 뽑았나 봐요. 나름 10분이 넘어갔네요. 그러면 다음 영상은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